시작.
안녕하세요.
옳지.
이야기 옷장입니다. 오늘은 아담녀의 린넨 원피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음.
린넨 원피스는 우리가 즐겨 입지만 항상 편하고 멋스러운 옷이죠?
네, 그렇죠. 네, 우리 아담녀 언니 너무 오랜만에 왔어요.
네, 네. 그러게요. 저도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음, 학원이라든가 집에서 좀 바빴고요. 음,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이제 <laughs> 나타났네요.
어, 그랬죠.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희 새언니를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랜만에 오신 우리 언니가 저희 구독자분들이 조금 아담하신 분들도 참 많으세요. 근데 그게 사실상은 저희 오십 대, 육십 대의 평균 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린넨 원피스는 천연 염료로 만든 물들이다 원피스예요.
아, 네.
예, 린넨은 정말 좋은 점이 가볍고 시원하고요. 피부에 어떠한 알레르기가 있더라도 피부에 전혀 지장을 주지가 않아요. 그리고 원단이 굉장히 삼백육십 도처럼 넓더라도 이 원단의 폭이 전혀 부담감을 주지 않아서 아담하신 분들도 누구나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멋진 원피스랍니다. 저희 언니는 키가 백오십삼 센티미터에 몸무게가 사십구 정도 사사 사이즈입니다. 왜소한 분들이 저런 롱 원피스는 조금은 부담스러워요 라는 말을 많이 하시는데 어떠세요?
아니, 그러기 전에도 저도 린넨 원피스 굉장히 집에서 많이 입고 있어요. 너무 편해요. 일단 그냥 걸칠 때 군더더기 없어서 그냥 쭉 걸치고 뭐 나갔을 때에도 여기다 외투 하나만 걸치면 그냥 또 외출복도 되고요. 일상에서는 그냥 이렇게 입었을 때 누가 자, 음, 방문을 했어도 별로 뭐 부담스럽지 않고 편하게 잘 입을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원피스는 어, 키가 백육십 이하이신 분들이 입었을 때 더 좋은 원피스랍니다.
느낌은 엄청.
물론 저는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어, 어깨 부분 진동이 좁기 때문에 저는 들어갈 때 엄청 고통을 느끼는 원피스고요. 이 원피스, 린넨 원피스는 신축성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폭이 넓지만 암홀 부분이 아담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천연 염색의 원피스예요. 말 그대로 천연 섬유에다가 물을 들인 원피스랍니다. 그래서 기장을 보셔도 딱 맞게 되어 있죠. 노란 리본 신발에다가 겨자색 양말, 꽃 양말을 하나 신었어요. 전체적인 비율이 거기에다가 양말 하나가 포인트가 되어서 더욱더 멋스럽게 어우러진 물들이다 원피스입니다. 폭이 넓은 치마 바지를 색상을 맞춰서 입었어요.
연 베이지 핑크 같은 속치마 바지예요. 이거는 겉치마 바지인데 린넨 원피스의 가장 좋은 점은 껴입을 수 있다는 거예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속치마, 속바지를 활용을 해서 추울 때는 같이 껴입었을 때 이 린넨 원피스를 색감의 조화, 원단의 조화가 이루어지면서 더욱더 화려하고 더욱더 멋있는, 멋있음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게 린넨 원피스예요. 린넨 원피스는 정말 가벼워요. 린넨 원피스는요, 부드러워요. 린넨 원피스는요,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아요. 린넨 원피스는 성격이 좋아가지고 이 옷 저 옷과 색감만 맞춘다면 계속 껴입어도 되는 봄철에 우리 중년들한테 필요한 필수 아이템이랍니다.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쁘지? 봄철에 얘 여름에도 입어도 돼요.
어, 여름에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할 거예요.
예, 왜냐하면 맞아요.
여름에는 또 여름 속바지 인겨.
근데 여기 이렇게 팔, 살 좀 있고 내기 싫은 사람 있잖아요.
어, 음, 그렇지.
팔도. 그럴 때는 요게 너무 예쁜 것 같고 나이 들면 여기 처지잖아요, 우리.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름에도 또 이렇게 긴팔 입으면 은근 또 좀 세련돼 보이더라고요.
자, 네, 먹색으로 좀 갈아입어 주실래요?
네.
어, 언니 너무 예쁘다. 우리 언니가 참 예쁜 언니예요. 나이가 몇 살이시죠? 네.
비밀이에요.
어. 자, 이거는 먹색이에요. 먹색도 물들이다여가지고서는 정말 색감이 천연 염색의 원피스들 되게 가격 비싸잖아요.
음.
먹색의 색깔은 붓을 벼루에 먹 있죠.
네.
벼루를, 벼루에다 먹을 갈았을 때 정말 화선지에다 먹 한 방울을 톡 떨어뜨린 그런 색깔이에요.
음.
그런데 먹색의 원피스에다 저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안에 있는 속 바지를 곁들여 입었을 때 더 예쁠 수가 있어요. 어, 이 원피스는 세라 원피스예요. 세라 원피스는 뒤에가 세라복처럼 되어 있어서 세라 원피스라고 하는데, 디자인을 봤을 때 우리 중년에 가장 중요한 게 허리선이에요. 허리선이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데, 허리선이 가슴 밑으로 올라가서 밑으로 쭉 내려오면은 더 배살이 두드러져요. 그런데 이 허리선은 가슴에서 조금 내려와서 사선으로 밑으로 내려가면서 축 처져서 배살 나오신 분들, 통통하신 분들도 누구든지 입을 수 있게 만들어진 거예요. 키가 백오십삼이신 저희 언니가 복숭아뼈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면은 이거 너무나 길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에요. 그리고 살짝 살짝 걸어 다닐 때마다 보이는 저 색상이, 저는 색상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근데 이게 핑크 베이지는 브라운하고도 잘 어울리잖아. 색상이. 그리고 노란 신발이요? 왜 신발을 맨날 배, 검정만 신으려고 해?
당연히 검정 신지 않고 이렇게.
어, 검정 신지 말고 저게 노란 신발 하나 신으면 어떤 곳에다 다 어울려요.
네.
린넨 원피스는 편하려고 입고요. 내 몸이 좀 쉼, 휴식과 같은 옷을 입기 위해서 입는 옷이랍니다. 아담하신 분들도 이런 옷에 도전 한번 해보세요. 빨강 바지를 입었어요.
음,
어때요?
너무 예쁘다.
예쁘죠? 어. <laughs> 이게 천연 염료, 천연 염색이기 때문에 저 색깔이 브라운 톤으로 나지만서도 빨강하고도 어울리는 거야.
음, 어, 예.
저렇게 포인트를 하나 딱 주고 나서 입으니까 어머, 이것 또한 너무너무 예쁜 색깔로.
어, 어머, 근데 내가 이런 색깔 안 입잖아, 그죠?
어디 안 입지. 근데 예뻐지지. 나도 그렇다니까.
너무 예쁘고 그냥 뭔가 오늘 이렇게 그냥 내가 다시 태어난다는 느낌?
어. 어.
어머, 이 빨강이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음, 음, 음.
너무 매력적이다.
자, 어우, 예뻐.
어때요? 음,
이거는 맞아요. 생각나죠. 우리 세연이 채채이 막 어색해가지고 소, 자기가 어떻게 표정을 지을지를 모르는 거야. 저렇게 큰 바지를 처음 입어보니까.
음, 맞아.
원래 이런 바지 처음 입어보시면 그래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 자기가 이제 이쁘게 소화시킬 수 있어요. 자, 이 바지는 키가 아담하신 분들, 저희 언니 백오십삼이에요. 굽 아주 낮은 거 신었어요. 그런데 전혀 우리 언니가 키가 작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빨강을 입으시고 저는 저런 린넨 와이셔츠 하나 정도 입기를 권해드린답니다. 옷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자, 요렇게 입으시고, 예, 리본도 하나 신으셔도 되고요. 하이탑 운동화 한번 신어보실래요? 하이탑 운동화를 신거나 지금 언니 거 별 운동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근데 별 운동화 신으셔도 돼요. 그래서 요 바지는 운동화를 신으셔도 되고 이렇게 하나 입고 나가면 봄철에 캐주얼하게, 이건 여름까지 입는 바지예요. 더위 타시는 분들은 또 여름 바지 입으시면 되는데 요거는 여름까지 입게 나온 거예요. 그냥 바지 하나 툭 걸치고 나가면 되는 그런 옷이랍니다. 저희 언니가 사사예요, 사사. 그래서 린넨 자켓은 요렇게 그냥 거칠게 입으세요.
네, 맞아.
요렇게 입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제일 제가 입고 싶었던 요 원피스 한번 입어보세요. 자, 얘는 코트처럼 입으셔도 되는 원피스죠. 기장감 보세요. 그리고 소매 기장은 어, 살짝 걷어주시면 돼요. 옆에 라인이 풍성해요. 이거는 코트에, 아니 아담하신 분들 상관없어요.
음, 살이 좀 있는 분도 괜찮을 것 같아.
저희 언니는 사사예요, 사사.
음, 네,
저렇게 옷을 갖다가 린넨 옷을 처음 입으신 분들이 앞으로 잡아 당기는데 저건 잡아 당기지 마세요. 원래 저렇게 사이즈가 큰 옷들이에요.
맞아.
사이즈가 크고 요거는 안에는 속치마 꼭 저거 아니어도 돼요. 여러분이 린넨 원피스가 있다면 요렇게 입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키가 백오십삼이신 분들도 신발 높은 거 신지 마시고 기장은 본인이 조율하시면 돼요. 치맛단 살짝 줄이셔도 되고요. 요거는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발목하고 쫑아리가 좀 나와야지 예뻐요.
자, 이 코, 이게 기장이 이렇게 길지가 않아요. 속에다가 티 하나 나시 같은 거 입고 열어 입으셔도 되고, 아셨죠?
음, 음.
예, 요렇게 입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코트가 아담하신 분들이 헤링본 코트 같은 게 없다면 요거 강력 추천.
이렇게.
뒷라인 한번 보실래요? 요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괜찮죠? 결혼식장에 갈 때도 너무 고급스럽고요. 봄철에 가을철 정말 하나 입어도 이거하고 꼭 겹쳐 입지 마시고, 아까 그 언니, 아, 물들이다 한 번만 입어주실래요?
음.
코트 너무 예쁘죠? 아담하신 분들 속치마 하나 입었고요. 요렇게 입었고, 네, 너무 예쁘죠? 이 코트, 코트에 안감까지 있는 거, 바느질도 끝내주고요. 너무 코트가 예쁘고 너무 실용적이더라고요. 아담하신 분들한테 오늘의 영상이 좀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예, 키가 아담하다고 옷 입을 거 없다는 거 전혀 논논노입니다. 여러분이 고정관념을 버리시지 못하고요. 저거 옷 사이즈가 크다 딱 맞게 입지 마시고요.
음. <laughs>
제 배 어디로 갔어요?
그러게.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런 옷을 입는 이유가 그냥 내 옷 가리는 거.
음. 음.
그럼 신발만 갈아 신고 그냥 아니, 아닌 것처럼 이렇게 나가는 거죠. <laughs> 아닌 것처럼.
음.
어때요 여러분들?
어, 예쁘다.
어, 옷 붙는 거 입지 마세요. 얘가 내 몸을 가려주는 거야. 지친 내 몸을 위로해주잖아.
어우, 예쁘다.
아, 예쁘지. 추운 게, 추운 게 껴입으면 돼.
맞아.
자, 우리 언니, 우리 언니가 이렇게 커.
다 잘 어울려 돼. 오, 아니 근데 큰데 팔, 팔은 안 커.
너무 편하지. 팔은 안 크다니까. 어, 지금 나는 언니 이만큼 올라갔잖아.
어, 기장도 괜찮아. 어, 근데 또 이건 이, 이대로 뭐?
어, 언니는, 언니는 구고. 근데 이쁘지?
어, 예쁘네?
이거 되, 이거 이쁘다니까.
아니, 고모가 입었을 때 너무 예뻤는데 나도 괜찮다.
언니도 괜찮잖아.
어, 어떻게 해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언니 기장이랑 줄이면 돼.
응. 아니, 안 줄여도 되지. 이렇게 길어야지 좋잖아.
좀 줄여도 돼.
치렁거려서.
아, 칠원거리지.
난 이런 게 좋아.
그렇지. 이게 무슨 이게 가운처럼 이렇게 올라갈 때도 이 팔이 너무 예쁘잖아.
응.
근데 밥 먹으러, 어머 언니.
음, 저요.
<laughs>
저 어때요, 여러분?
언니.
그거 나오는 여자 있잖아, 고모.
언니 너무 귀엽다.
그 예쁘죠? 그치?
옷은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찾잖아요. 근데 저는 막 레이스 달리고 여성스러운 거 너무 싫어하고 이런 것들 너무 좀 특이하잖아.
음. 어, 특이하면서 이렇게 폭이 넓네. 찰값도 엄청 나겠어, 이거.
<laughs> 이런 옷들을 입어버릇 하잖아요. 그럼 정말 편하고요.
맞아.
그리고 조금은 남들하고 무조건 멋스러워요. 특이하게 친구를 만나러 가거나 식구들하고 밥 먹으러 다니거나 정말 편하고요.
친구야. 근데 친구 만나러 왔어.
속에다 몇 개 껴입어도 괜찮은 옷이에요.
음.
예, 저는 이런 옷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아우, 우리 언니 너무 이쁘다. 너무 귀여워.
여러분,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는데 제가 자주 와야 되는데 계속 일이 생겨가지고.
<laughs>
<laughs> 그래도 고모랑 자주 연락하니까요.
어, 코로나로 막 학생들이 코로나 막 생기고 막 요즘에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조금 방문을 드렸죠.
어. 음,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아담하신 분들 꼭 참조 영상으로 하셔가지고요.
네.
내 마음이 설레면 이 옷이 너무 예쁘면 어떻게든 갖다가 줄여서라도 입으셔.
음, 맞아.
그러, 그렇게 나를 설레게 하는 옷을 선택하시고요. 고민이 되면 자기 옷이 아니에요. 그럴 때 그냥 패스하세요.
네, 감사하고요. 저희 또 영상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